본인이 현실과 타협하거나 편법을 사용하지 않고 원칙대로 일을 처리해서 좋은 결과를 이끌어냈던 구체적인 사례를 기술해 주시기 바랍니다. 스텝 1. 당시의 상황을 간략하게 설명합니다. 육하원칙으로 당시의 상황을 간단하게 설명합니다. 이번 문항은 글자 수 한도가 450자밖에 안 되므로 필요한 정보 위주로 간단하게 작성하도록 합니다. 육하원칙이란 언제, 어디서, 무엇을, 누구와, 왜, 어떻게 이렇게 6가지 정보를 이용하여 상황을 설명하는 방식을 의미합니다. 이때 위 6가지 정보를 전부 사용할 필요는 없습니다. 스텝 2. 현실과 타협하거나 편법을 사용할 수 있었음을 설명합니다. 스텝 2 또한 정보 위주로 간략하게 설명합니다. 여기서 말하는 편법과 불법을 헷갈려 해서는 안 됩니다. 편법이란 관행적으로 내려온 용인되는 행위를 의미하지만 불법은 관행적이지 않으면서 명시적으로도 해서는 안 되는 행위를 의미합니다. 스텝 3. 편법에 구애받지 않고 원칙대로 일을 처리한 과정을 설명합니다. 어째서 원칙대로 일을 처리했는지 그 이유를 작성합니다. 원칙대로 일을 함으로써 무엇을 느꼈는지 혹은 어떤 역량을 쌓았는지 작성합니다. 스텝 4. 원칙대로 행동하여 이뤄낸 좋은 결과 혹은 성과를 작성합니다. 따로 거둔 성과가 없다면 원칙대로 일을 처리하면서 깨달은 점이나 배운 점을 작성합니다. 성과를 작성할 땐 해당 성과를 수치적 혹은 계량적으로 작성합니다.